함께 연습하실래요?
연습!
자, 오늘은 마이클 잭슨의 Heal the world.
<gasps> 마이클 잭슨? Heal the world.
자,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히트한 곡이죠. 이 곡은 마이클 잭슨이 직접 작곡한 곡이기도 해요.
아, 정말요?
그래서 마이클 잭슨이 팬에게 내가 가진 곡들 중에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곡이다.
와.
Heal the world, 이 곡은.
예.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이 곡이 굉장히 애착을 가지고 있는 곡이라고 해요.
음. 아, 그렇군요.
곡이 그루브가 담겨 있어서 <laughs> 마찬가지로 이 곡도 사분의 사 박자 곡이지만 사실 듣기에는 굉장히 편한데 막상 연주를 해보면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 게 막 중간에 부점도 많이 들어가고요.
네. 아, 예. 음. 음.
십육 분 음표가 앞으로 오면서 이제 부점 팔 분 음표가 붙어서 약간 당김음 표현도 있고요.
음.
네, 팔 분 음표에 십육 분 음표 연달아 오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막상 연주를 해보면 중간중간에 이제 리듬에 따라서 약간 이렇게 브레이크를 걸어야 되는 그런, 네, 리듬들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거를 잘 표현할수록 이 노래를 이제 잘 이해했다고 보면 되죠.
음. 음. 네네. 아, 그렇
네, 다른 부분의 리듬이 딱 보면 이게 조금 복잡해 보이기는 하지만 우리 특히 Entire Human Race라는 요 가사가 있는 부분의 멜로디 보면은 여기 십육 분 쉼표 다음에 팔 분 점 팔 분 음표, 그 다음에 미파미 십육 분 음표, 팔 분 음표, 십육 분 음표, 그 다음에 이제 사 분 쉼표가 있죠.
네. 예. 네. 네. 예.
요 마디의 리듬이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왜?
아.
십육 분 쉼표 굉장히 짧은 박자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박자를 표현할 때 미, 미, 미파, 미, 미파 요 마디의 리듬 한번 정리하고 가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예. 와. 예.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은 여기 요 마디 계이름으로 한번 같이 연주해 보도록 할게요.
예.
자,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잘했어요. 다시 한번 조금 더 자신 있게 가보도록 할게요.
아, 예.
셋, 넷.
<laughs> 네.
잘했어요. 요렇게.
예.
자, 그러면 우리 천천히 반주 없이 한번 전체적으로 멜로디를 한번 연주해보고 반주에 맞춰서 가도록 할게요.
예.
하나, 둘, 셋.
잘했어요. 자, 여기 보면은 레미미미렐레 요 구간 있죠?
네.
네, 여기서 보면은 한 박자 안에 팔 분 쉼표를 쉬고 그 다음에 레미미미렐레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어서 굉장히 급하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리고 tonguing을 너무 세게 하지 말고 라라따따라따 이런 식으로 해서 리듬을 정확하게는 끊어주되 너무 세지는 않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처음부터 반주 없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처음, 네, 즐거웠는데, 네.
네네. 하나, 둘, 셋. 어, 좋아요.
음.
네. 연주만 해도 정말 네, 힐링이 되는 그런 곡이네요.
힐링.
네, 이 곡은 어떻게 보면은 멜로디가 조금 이렇게 구간 반복이 계속 되는 느낌이기도 해요. 그래서 어떤 특정 부분만 잘 연습을 해두면 사실 전곡을 연주하기가 어렵지는 않으나 이제 원곡을 들어보면 중간에 이제 전조되는 부분이 있어요.
예, 예. 예.
조가 바뀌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예.
앞에는 조금 쉬운 조성으로 연주를 했다가 뒤에 갑자기 어려운 조성으로 연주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예. 음.
그래서 이제 그럴 때 어, 이제 어떤 조성으로 되어 있는지 체크를 해보고 그 해당 스케일 연습을 많이 해보고 그 다음에 멜로디를 연주해보면 좋죠.
음. 네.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중간중간에 리듬 어려웠던 부분은 꼭 복습을 해주도록 할게요.
네.
알겠죠? 마이클 잭슨의 Heal the World.
힐링하세요.
네.
<laughs> 연습하실래요?
<laughs> 함께 연습하실래요?